안녕하세요. Shin Echo Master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7년 9월 10일 일요일 쥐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9월 10일 행운의 색은 적색과 백색입니다. 즉 빨강과 흰색 계열의 색이 오늘의 행운의 색에 해당합니다. 행운의 색의 활용, 간단한 활용 방법으로는 옷이라든지 신발, 가방, 속옷, 액세서리, 소품 등 가지고 다니는 모든 이런 것들을 그날의 행운의 색으로 잘 코디를 하신다면 좋은 운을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방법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9월 10일 행운의 숫자는 2, 4, 7, 9 이 네 가지가 해당한다 했고요. 그 다음에 9월 10일 행운의 방향은 남쪽과 서쪽입니다. 그 다음 9월 10일 손이 있는 방향은 없습니다. 즉 9월 10일은 손이 있는 날이 아니라 손이 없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 없는 날에는 사방 동서남북 사방팔방을 둘러봐도 귀신이 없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더라도 해사를 부리지 않는다, 흉사를 만나지 않는다 해서 오늘은 뭐 이사하기 좋은 날이고요. 뭐 이사할 때는 뭐 동서남북 안 건드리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이게 없기 때문에, 손이 없기 때문에 어디를 건드 상관없기 때문에 이사하기 좋은 날입니다. 그 다음에 또 동통하기 쉬운 그런 일들을 처리하기에 매우 좋은 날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자, 그럼 9월 10일 지금부터 행운의 로또번호 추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의 로또번호 추첨은 어떠한 뭐 일정한 법칙이라든지 어떤 확률이 있는 거 아닙니다. 그냥 일주일 동안에 하루하루 여러분하고 저하고 행운을 점쳐보는 것입니다. 한 번이라도 맞으면 대박이고요. 안 맞으면 할 수 없고요. 편안하게 간단하게 그냥 행운을 점쳐보는 걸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행운의 로또번호 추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공을 다시 다 집어넣고요. 자, 그럼 첫 번째 공 한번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 오, 빨간색 나왔습니다. 30번 나왔습니다. 30번. 두 번째 공 갑니다. 두 번째 공도 빨강색이에요. 숫자가 잘 안 보여요. 18번입니다. 18번. 18번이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공 갑니다. 세 번째 공, 연달 네 번째 공까지 그냥 나왔어요. 세 번째 공은 35번이고요. 네 번째 공은 5번입니다. 35번에 5번. 자, 다섯 번째 갑니다.
다섯 번째 32번 나왔습니다. 32번. 자, 여섯 번째 갑니다. 여섯 번째 나왔네요. 43번 나왔습니다. 43번. 2017년 9월 10일 행운의 로또 번호는 30번, 18번, 35번, 5번, 32번, 43번 나왔습니다. 자, 당첨의 행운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9월 10일 오늘의 띠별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쥐띠의 오늘의 띠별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꽃피는 봄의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9월 10일 전체적인 운세가 꽃피는 봄이기 때문에 운이 피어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물을 소생하는 거기 때문에 운도 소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9월 10일에 쥐띠분들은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봄의 운이기 때문에 연애 애정의 운도 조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벤트 하기에 참 좋은 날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9월 10일 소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허허벌판에 홀로 서서 우산도 없이 비를 맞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9월 10일에 운세가 별로 좋지 않다. 이게 그림으로 봐도 알잖아요. 비가 오는데 우산도 없이 허허벌판 혼자 서서 비를 맞는, 얼마 처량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운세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반대로 내 곁에 항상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곁에 두는 조력자, 협력자를 내 곁에 두는 것이 유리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가 온다는 것은 전체적으로 내 주변 상황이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좋지 않은 상황을 내가 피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든 간에 매사 조금 자신의 상황을 잘 살피셔가지고 미리미리 대비하시고 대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띠분들은 9월 10일에 조금 매사 주의하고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9월 10일 호랑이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장군이 대군을 이끌고 전쟁터로 나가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8월 10일에 호랑이띠 분들은 매사에 어떤 일이든 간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행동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장군이 대군을 이끌고 전쟁터로 나갔으니까 내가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내 일에서 어떤 일이든 간에 본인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또 좋은 결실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장군이 대군을 이끌고 전쟁터로 나간다 해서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니에요. 그냥 너무 얼토당토 않게 전쟁을 해버리면은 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무모한 일에는 도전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즉, 잘 모르는 일에 감언이설에 속아서 다른 사람의 말에 의해서 어떤 투자를 하든지 이런 행동들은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 띠분들은 오늘 하루 조금 더 적극적으로 리더십을 발휘하시면서 허황된 일에는 관심을 갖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9월 10일 토끼띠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간밤에 내린 비로 꽃이 봉오리를 활짝 피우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은 9월 10일에 전체적으로 고진감래의 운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먼저는 힘이 들지만은 그 힘이 드는 것이 나에게 플러스 요인이 돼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9월 10일에 토끼띠 분들 조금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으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 9월 10일 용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경사가 있으리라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용띠분들 결혼하시는 분들은 매우 결혼 잘 하시는 날이고요. 좋은 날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매사에 어떤 일이든지 간에 경사스러운 일, 내가 바라는 일이 있을 수도 있고요. 기쁜 일이 뭐 이루어질 수도 있고요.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 오늘 하루 매사 어떤 일이든 간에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매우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혼도 좋지만은 결혼이라는 경사라는 것은 연애 애정의 부분에 있어서도 매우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벤트라든지 이런 것 좀 기획하신다면 매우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 9월 10일 뱀띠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미운 오리의 새끼의 형상이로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은 오늘 하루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 남들한테 미움을 사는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나를 피하라고 나를 드러내는 것은 좋지만은 남들에게 너무 과하게 표현돼서 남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구설수가 있을 수가 있고요. 또 그런 어떤 구설 시비가 발생함으로써 나에게 플러스 요인은 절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내 자신의 스스로가 남들 앞에 조금 자중하는 모습을 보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미운 오리 새끼는 나중에 백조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조금 참고 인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9월 10일 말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사고를 조심해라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은 오늘 하루 전체적으로 실질적으로 차 사고라든지 어떤 절벽에 떨어진다든지 뭐 골절상 이런 걸 매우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 9월 10일에 어떤 뭐 차 운전하시든지 뭐 레포츠 하시든지 매사 좀 주의하시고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사 어떤 일이든지 간에 갑작스럽게 어떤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내가 적절하게 대비하고 대처해야 되는 그런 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분들은 오늘 하루 매사 어떤 일이든지 간에 사고든 또 일반 일상생활이든 갑자기 일어나는 어떤 그런 사고를 조심해야 되는 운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 9월 10일 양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부모 형제 간 곳이 없구나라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9월 10일에 마음을 의지할 데가 없고 내가 의탁할 데가 없는 그런 운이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오늘 9월 10일에 어떤 문제가 있다 그러면 도움을 청할 곳이 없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내가 어떤 그 주변 인맥을 잘 쌓아서 조력자와 협력자를 항상 내 곁에, 내가 어떤 위험에 처했을 때 전화 도움을 요청하면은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만들어 놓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모 형제 간 곳이 없다는 건 나를 지켜줄 사람이 없다는 것은 뭐냐면 허황된 일, 그런 쪽에 관심을 기울이지 말으라는 뜻도 됩니다. 나를 지켜줄 것이 없는데 어떤 내가 돈을 투자한다, 내가 잘 모르는 일에 그럼 돈을 투자했을 적에 자칫 잘못하면 돈을 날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오늘 뭐 주식 투자는 안 하다 하더라도 뭐 부동산 투자라든지 어떤 투자의 제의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다단계 판매 등의 어떤 이런 것을 가입을 요청받는다든지 이럴 적에 너무 간단하게 이게 섣부르게 판단하시면 자칫 잘못하면 돈만 잃어버리고 사람 우습게 될 수 있으니까 이런 점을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9월 10일 원숭이띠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여자가 손에 꽃을 들었구나 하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은 오늘 하루 뭐 이성으로부터 뭐 대시를 받을 수도 있고요. 또한 내가 상대방을 유혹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는 오늘 불건전한 연애 애정은 일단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불건전한 연애 방식이라는 것은 항상 구설 시비가 따를 수 있으니까 그런 것을 조심하셔야 돼요. 이성에 대한 유혹, 좋지 않은 결과를 낳을 수 있으니까 이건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술병이 그려져 있죠. 그래서 9월 10일에 원숭이띠 분들은 어떤 그 회식이라든지 이런 일로 인해서 과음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과음으로 인해서 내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은 오늘 하루 9월 10일에 술을 잡숫더라도 술자리를 하더라도 좀 적당하게 건강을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9월 10일 닭띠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가을의 카드가 나왔네요. 닭띠분들은 오늘 가을의 카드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어렵고 뭐 쓸쓸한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다가오는 겨울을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오늘 내가 그냥 펑펑 놀기만 하고 아무 대책 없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루를 지냈다. 그러면 다음날 돼서 내가 어떤 일을 처리해야 되는 그런 문제에 봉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어떤 예를 들면 카드 대금을 막아야 되는데 갑자기 돈을 준비가 안 됐어. 그래서 빌릴 데가 없어. 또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요. 근데 내가 또 어떤 일을 해야 되는데 그걸 또 준비를 해서 가야 되는데 그걸 준비를 안 했어. 그래서 못 가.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오늘 9월 10일은 내일을 대비해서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그런 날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닭띠분들 9월 10일은 미리미리 대비하시고 준비하시는 그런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9월 10일 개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용이 못된 이무기의 서름이 하늘에 다 비가 되어 내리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이무기가 용이 되기 위해서 엄청난 천년의 수련을 한다잖아요. 천년 동안 열심히 수련하는데 여의주를 물지 못해서 용이 못 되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래서 이 뜻은 또 간단하게 간추리면은 그동안 내가 열심히 했던 일에 대해서는 어떤 성과를 거두지 못한다는 뜻도 됩니다. 그러면 이걸 다시 간추린다면 허황된 일을 하지 말으라는 거예요. 즉 내가 돈을 투자해서 일확천금을 벌어보겠다든지 아니면 돈을 뻥튀기 해보겠다든지 뭐 이런 것은 생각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9월 10일에 뭐 주식시장도 안 열렸는데 그런 건 좀 문제가 될지가 아닌데 어떤 큰 부동산 투자를 받는다든지 남들의 입에서 가만히설로 또한 그 다단계 판매라든지 이런 걸 더 제의를 받았을 적에 혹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한 번 더 생각하고 깊게 생각하고 판단해보고 결정하셔야 손해가 없을 그런 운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 오늘 하루 어떤 일이든 간에 성급하게 이게 결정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돼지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산에 무지개가 걸려있으니 아름다움이 그게 이르리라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산에 무지개가 걸려있다는 것은 기회가 찾아왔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무지개는 무지개 오래 떠 있어요?
금방 사라지죠. 자, 이 뜻은 뭐냐면 기회가 있을 때 꽉 잡으라는 거예요. 괜히 시간 지나가지고 미적미적 하다가 기회 딱 놓치고 나서 그때 그걸 잡을 걸, 이렇게 하면은 그건 미련 곰퉁이고 후회만 할 수 있는 그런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 분들 오늘 하루 그 어떤 일이든지 간에 그게 연애 애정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어떤 일적으로다가 어떤 제의를 받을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이 기회라고 생각될 때는 꽉 잡으시라는 얘기예요. 괜히 놓치고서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17년 9월 10일 일요일 쥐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구독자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마스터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공유는 필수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